유니폼을 입은 걸 보시는 것처럼 혼합복식을 한 경기 요청 드릴 겁니다.
네.
승패를 예상해 본다면?
예측하기가 쉽지 않은 승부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해봐야 아는 게임일 것 같습니다.
그래요?
저도 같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저희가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평상시에 둘이 상대방의 경기를 해보셨어요?
저희 팀 운동할 때 가끔씩 저희가 같이 파트너를 오래 해서 서로를 가장 너무 잘 알아가지고 배드민턴 할 때 저희 약간 천적 같은 느낌이어가지고
예상 스코어를 한 번씩 말씀해 주세요.
빨리 잘해라. <laughs>
이십육 대 이십사로 이겨보겠습니다.
오.
<laughs>
어...
이십오 대 이십삼으로 저희가 이기는 겁니다.
음.
한 팀인데 왜 마음이 안 맞죠? <laughs> 어? 한 팀인데 왜 마음이 안 맞지?
이십육 대 이십사로 이겨보겠습니다.
같은 생각.
예, 같은 생각입니다.
알겠습니다. 저희 컨텐츠는 강사연 일공일로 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오 점 반 게임으로 진행할 거고요. 어, 부상 조심하시고 멋진 경기 요청드리겠습니다. 네, 진행하시면 됩니다.
오! 오! 소영 코치님이랑 둘 중에 한 사람은 오늘 삼 패하고 가는 거예요. 승패가 중요하진 않지만 이러다 삼 패하겠어요. 어?
아, 안 되는데.
어?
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
아직 끝나지 않았죠. 아직 점수 차이 많이 나지 않습니다.
그냥,
십삼 대 구면 많이 나지 않습니다.
삼 패할 수 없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저쪽이 약간 힘으로 우겨넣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<laughs> 거기에 대비해서 그냥 잘 눌러주고 붙여주고 올라왔을 때 오빠가 요리조리 잘하는 걸 해줘야 돼.
어, 지금 십삼 점대까지 한 것처럼 그 페이스를 끝까지 끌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쵸. 세 번 질 수 없잖아요.
네, 꼭 갖다 주겠습니다.
그죠? 알겠습니다. 네.
와! 어, 어. 와! 길목에 있었습니다. 어우. 아, 어, 눈 깜짝할 사이에 다 추격했습니다. 아! 어, 어, 이번 경기도 거짓말처럼.
오케이.
오.
오늘 삼 패 했는데 기분 어떠세요? <laughs>
아니, 원래 계획이 없던 일인데 <laughs> 다 이길 거라 생각하고 왔는데 뭐 결과는 졌지만 여러모로 좋은 영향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
내 파트너가 이렇게 전위에서 김소정 선수처럼 완벽하게 볼을 마무리해주면 아주 든든할 것 같아요.
어, 저는 오늘 너무 편안하게 게임을 뛴 것 같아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.
편안하게 뛴 거 치고 땀 많이 흘리고. <laughs> 마지막 경기는 마음에 드셨습니까? 김소정 선수?
어, 네, 너무 너무 <laughs> 재밌었고요.
네.
그리고 뒤에서 잘 못해주면 앞에서 그 끝낼 수 있는 볼이 안 오는데 뒤에서 잘해주셔가지고 오늘 재밌게 마지막 경기 뛰었습니다.
우리 링트제로를 받을 시흥여중 학생들에게
얘들아, 언니가 <laughs> 앞에 계속 지다가 마지막에 너희를 주려고 진짜 열심히 뛰었다. <laughs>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자.
어, 비록 졌지만 역시 현역은 현역인 것 같습니다.
오늘 친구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 친구에게 한마디씩 하고 오늘 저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가 사실 소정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어릴 때 초등학교 뭐 사 학년, 오 학년 때부터 만나서 지금까지 뭐 십, 한 이, 삼 년 내지 계속 친구로 지내고 있는데 사실 저희 되게 오랜만에 봤어요. 저는 이제 은퇴를 하고 나서 제 개인적인 뭐 학업적인 일을 과정을 밟느라 바빴고 이제 친구는 소정이는 계속 선수 생활을 하느라 바빴는데 이런 컨텐츠를 계기로 친구를 오랜만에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이런 좋은 자리가 많이 마련이 되어서 제 다른 현역 친구들도 많이 섭외를 해서 좋은 경기를 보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내 자리에 와도 돼.
저는 솔직히 너무 친하다 보니까 좀 고운 말이 나가는 게 <laughs> 오글거리는 친구거든요. 근데 정말 오랜만에 이, 이 스매싱 자랑을 계기로 만나서 같은 코트에서 뛴 게 정말 오랜만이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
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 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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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하셨습니다.